안녕하세요. Real Reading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The House in the Cerulean Sea Chapter one and two에서 우리의 주인공 라이너스에 대해 그리고 그가 일하고 있는 디코미라고 하는 곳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챕터 삼, 사를 다룰 텐데요. 부제는 섬으로 가는 길입니다. 상부의 비밀 업무를 받은 라이너스는 한 달간의 업무를 위해 도시를 떠나게 되는데요. 도시에서 섬까지의 여정 속에서 그는 처음 보는 공간과 사람, 그리고 점점 드러나는 임무의 비밀을 마주하게 될 거예요. 비 내리는 회색 도시에서 푸른 바다로 이어지는 색채의 변화, 심리와 신체 반응의 불일치, 그리고 마을 사람들의 차가운 시선까지. 오늘은 이러한 묘사, 심리, 분위기라는 세 가지 렌즈로 이 챕터 삼과 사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상사들의 호출을 받은 라이너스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장면이에요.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습니다. 이제 글 속 장면을 눈앞에 그리듯이 한번 읽어볼게요. It certainly didn't help that the elevator opened to a long, cold hallway, the floor made of stone tile, the gold sconces on the wall casting low light. 자, 여기에서 여러분 쉽게 생각하면 이래요. 엘리베이터이 오픈했다. hallway가 있었고요. 그 다음 뭐예요? 빛이 매우 어두웠다. dark했다. 이 정도로만 표현을 했어도 충분하거든요. 네, 다시 한번 볼게요. Long, cold, stone tile. 길이, 온도, 재질 이런 순서로 카메라로 복도를 스캔하듯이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 장면을 그리게끔 연출을 해놓았어요. 자, 그래서 각각의 형용사들을 체크를 해보면요. 이 길다는 뭔가 기다림과 고립감, 차갑다라는 환영받지 못하는, 돌바닥은 아무래도 딱딱함, 차가움, 권위를 나타내겠죠. 그리고 빛, 낮은 빛은 뭐예요? 뭔가 어두컴컴한 불안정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형용사와 명사를 감정 지도처럼 적어보면 이 단어들이 전체적으로 모여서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불길한 분위기를 완성해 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나 여기 두 번째 문장에서 The lights flickered. 자, 이 flickered라는 단어는 깜빡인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깜빡인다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뭐예요? 빛이 단순히 낮은 게 아니라 뭔가 깜빡깜빡하면서 불길한 예감이 들죠. 이거를 시각적으로 조금 더 그러한 불안정감을 강화해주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앞으로는 여러분들도요. 그래서 이렇게 글을 읽다가 직접 형용사와 명사를 표시를 해보면서 읽어보신다면 그 조합이 곧 글의 분위기 지도가 될 수 있을 거고요. 여러분들의 이해에 그리고 시각화에 더 도움이 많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어둡고 고립되어 보이는 복도를 우리 라이너스는 어떤 마음으로 걸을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No time for cowardice, he scolded himself quietly. 자, 라이너스는 스스로 겁내지 마, 겁쟁이처럼 굴지 마 하고 조용히 다그칩니다. 이것은 바로 언어로 만드는 용기죠. 자, 그러면서 머릿속 상상을 하는 장면이 나타나요. 자, 이렇게 자신을 위로합니다. Chin up. For all you know, maybe it's a promotion, a big promotion, one with higher pay, and you'll finally be able to go on that vacation you have always dreamed about. 승진, 휴가, 바닷가, 모래. 그는 불안함을 달래기 위해서 이렇게 본인이 원하던 긍정적인 미래를 떠올리고 있어요. 그러다 다시 현실로 돌아오죠. By the time the doors opened on the fifth floor, he was sweating. 자, 어때요? 아무리 스스로를 타일러도 몸은 땀으로 반응합니다. 신체 반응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 거죠. 자, 이렇게 독백은 희망을 말하지만 몸은 불안함을 보여줍니다. 이 언어와 신체의 불일치가 인물의 진짜 심리를 얘가 얼마나 현재 불안해하고 있고 두려워하고 있는지 드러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독백을 읽을 때 바로 옆에 있는 몸의 신호, 땀, 호흡, 손동작 이런 것들을 함께 확인해 보면서 실제로 이 사람의 마음이 어떤지 파악해 보는 연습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라이너스는 비밀 업무를 전달을 받게 되고요. 집에 가서 짐을 싸서 바로 다음 날 떠날 채비를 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 기차 여행, 여기에서 작가가 색채를 사용해서 어떻게 감정을 묘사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여기 첫 번째 보시겠습니다. It was as if the rain clouds had reached as far as they could. The gray darkness gave way to a bright and wonderful blue. 자, 여기에 나오는 gray darkness. 저희가 챕터 일에서 삼에서 지속적으로 봤던 색감입니다. 여지껏은 굉장히 칙칙했어요. 라이너스가 일하는 디콤이라는 곳도 그랬고요. 사무실, 그가 입는 옷, 그리고 날씨도 항상 비가 왔죠. 자, 기차를 타고 지나가면서 근데 이 색감이 이제 어떻게 돼요? 밝은 파란색으로 변환이 됩니다. 자, 여기를 읽는 순간 어때요? 읽는 우리도 뭔가 모르게 마음이 환기가 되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색깔의 전환만으로 장면의 분위기뿐만 아니라 심리를 동시에 바꿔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단순히 색감뿐만 아니라 작가는 온도와 촉감도 묘사를 해줘요. 그 뒤에를 보면은요. 자, 비가 멎었어요. 자, 그리고 그는 눈을 잠시 감았습니다. Feeling the warmth through the glass against his face. 자, 여기를 읽으면서 마찬가지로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따뜻함이라는 온도감뿐만 아니라 우리 유리창을 통해서 얼굴로 그렇게 따뜻함이 들어오고 있는 그 촉감까지 한번 상상을 해보신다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이 장면을 내가 느낄 수 있겠죠.
자, 그렇게 색감이 변하면서 이제 뭐도 변하느냐? 우리는 라이너스의 시각이 변하는 것 또한 볼 수 있어요. 자, 단순 파란색만이 아니에요. 이제는 초록색도 있고요. 그 초록색에는 풀도 있고요. 꽃도 있어요. 꽃은 pink, purples and golds. They appeared into white sand. They disappeared into white sand. And beyond the white was cerulean. 자, 우리의 제목에 나오는 cerulean, 이거는 청록색이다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하나하나 단어의 색을 익히면서 장면의 감정을 그라데이션처럼 바꿔주는 거를 볼 수 있어요. 굉장히 책의 표지와도 어울리는 뭔가 형형색색깔의 아주 밝은 분위기로 바뀌어가고 있는 게 보이죠. 그래서 저는 여기쯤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처음에 기밀 업무라는 걸 줄 때는 굉장히 뭔가 음울해 보이더니 이렇게 환경이 바뀌면서 임무를 수행하러 오는데 색감이 이렇게 바뀌는 걸 보니까 아, 이 책 왠지 해피엔딩이 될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을 잠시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요, 여러분들도 색깔 단어를 표시를 해보세요. 그리고 직전 장면의 색과 비교를 해보던지 책의 초반, 중반, 후반 이렇게 색감들을 비교를 해보던지 해보시면요, 그것이 곧 정서의 이동, 정서의 전환이 된다라는 거를 눈치챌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색깔로 마음을 여는 법을 배웠다면 이번에는 서술 형식이 어떻게 감정을 전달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드디어 라이너스가 받은 극비 문서가 열리게 됩니다. 자, 문서가 열리자마자 우리는 편지글을 하나 보게 돼요. 근데 그때 편지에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We suggest locking all the doors and windows at night to avoid any disturbances.
밤엔 문과 창문을 잠가라. 뭘 하기 위해서? 그 어떤 점점점 여운을 남기죠. 방해도 피하기 위해서. 아, 뭔가 굉장히 위험한 건가 하는 생각을 들게 해요. 자, 그러면서 이제 라이너스가 oh dear 하고 놀란 표정을 지으면서 한숨을 쉬게 되죠. 긴장의 시작을 알립니다. 다음 페이지의 문서는 이렇습니다. 자, 여기를 같이 한번 보시면은요. 이름, 나이, 머리 색깔, 어머니, 아버지, 종족 이렇게 팩트만 툭툭 던져줍니다. 서술 형태로 야, 거기에 가면 여섯 살짜리 루시라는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는 추정하기로는 어머니는 돌아가셨고 아버지는 사탄으로 기억 알고 있으며 이 아이는 적그리스도야. 이렇게 설명을 해주질 않아요. 이렇게 작가가 해주는 이유는 바로 독자가 이 정보를 객관적이고 차갑게 받아들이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즉 여기에도 다 의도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걸 보고 당연히 우리 라이너스는 어떻게 됐어요? He fainted dead away. 그대로 기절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글을 읽을 때 설명이 끊기고 표 형식 혹은 방금 본 것처럼 팩트만 나열해주는 게 나온다라면 이 자체도 작가가 의도한 바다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서요. 거기에 맞춰서 정보를 받아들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공부한 것들 한번 요약 정리해 볼까요? 오늘은 다양한 묘사들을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밝기라던가 어, 돌로 만든 복도였어, 길이가 굉장히 길었어 라는 부분, 공간 묘사를 통해서 보는 감정과 분위기를 봤고요. 신체적인 반응으로 보는 심리 묘사, 표정이라던가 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색채를 이용한 정서의 전환, 어둡다가 밝아지고 밝다가 어두워지고, 그리고 마지막 서술 방식에 따른 작가의 의도를 파악하는 법까지 저희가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이 이외에도 저희가 챕터 삼, 사에서 다양한 독해 스킬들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제 블로그에 자료 추가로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description에 들어가셔서 블로그로 놀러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우리 이제 라이너스가 본격적으로 아이들과 교류하는 챕터 오, 육 요 두 챕터에서 또 재미있는 독해 스킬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